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자, 이 강변이 보이는 지금 야경이지만 여기가 어디냐면 타이탄 어쿠스틱 시청실입니다. 여기 그렇게 와서 촬영을 하려고 그랬었는데 날짜가 이제 잡혔어요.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바로 내일 모레쯤 용산 오디오쇼 있죠? 칼스, 올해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칼스쇼에 출품할 이 제품들을 두 개 부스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은 뭐 이렇게 사진이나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실물로 본 분들의 얘기들이 엄청나게 이어졌었어요. 그리고 그 얘기에는 사운드에 대한 얘기가 당연히 중심이 돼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타이탄 어쿠스틱의 이 소리를 들어보고 제품을 볼 수 있는 광장동에 있는 시청실에 와 있습니다. 타이탄 어쿠스틱은 저희한테 알려진 게 불과 한 이 년? 제가 이 회사 제품을 처음 오디오쇼에서 본 게 전 몇 년 된 줄 알았는데 불과 작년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오디오페어에서 보고, 아, 이게 독일에서 제가 모르는 새로운 브랜드의 제품이 나왔나 보다 하고 잠깐 얘기를 하고 보니 순수 국내 제작 제품이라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신선했어요, 저는. 그래서 그 오디오 페어가 끝나고 나중에 이렇게 제가 summary를 하면서 이 제품은 꼭 한번 언제 한번 리뷰를 하고 싶다, 뭐 그렇게 메모를 한 게 타이탄 어쿠스틱하고 인연이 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타이탄 어쿠스틱은 처음부터 해외 무대로 진출하려는, 지금도 이제 그런 얘기들이 활발히 진행이 되고 있지만 시작 자체가 스케일이 좀 컸어요. 국내에서 만들어서 국내 소비자들, 국내 audiophile들을 그 수요에 맞추겠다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세계 시장을 지향했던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이었죠. 뮌헨 오디오 페어에다가 우리 한국의 이러이러한 회사인데 아직 제품이 완성되지도 않은 채로 심지어 이 모델링한 디자인만 가지고 제품에 대한 그런 그림과 설명만 가지고 뮌헨 오디오 페어에다가 우리 제품을 좀 소개하고 싶다 이렇게 신청을 해서, 그게 부스 참가도 아니고 그게 뮌헨 오디오 페어에서 이런 브랜드를 추천한다 하는 약식으로 만든 그런 공간을 줘서 거기 참여하게 하는 그런 컨셉의 제품 선정인데 거기 선정이 됐어요. 제가 이 제품을 처음 봤을 때 뭔가 이 독일 제품의 그런 기술력과 완성도, 만듦새라고 느꼈던 그런 거랑 상당히 상통하는 게 있다고 생각이 돼요. 독일인들이 봤을 때, 전 세계 제일 큰 오디오 페어 주최 측이 봤을 때, 아, 이 제품 여기에 소개를 시켰으면 좋겠다, 이렇게 판단이 된 거죠. 그게 타이탄 어쿠스틱이 처음으로 세계 무대에 한국보다 먼저 소개를 하게 된 그 시작점이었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뮌헨쇼 한복판에 가서 우리는 Made in Korea 타이탄 어쿠스틱이라는 브랜드다, 그렇게 소개하기 시작한 게 그러니까 한국보다 먼저 해외 시장에 소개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고서 돌아오자마자 국내 오디오 페어, 이렇게 해서 불과 한 일 년 사이에 저희 오디오파일한테 쉽게 다가섰던 것 같아요. 제가 진행을 좀 하면서 옆에서 며칠 동안 지켜본 바로는 이 타이탄 어쿠스틱이라는 제품은 철저한 설계 사상이 사운드로 그대로 이어져 있는, 설계랑 여러 가지 제작을 정말 공들여서 했는데 소리가 별로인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반대로 이 소리는 너무 좋은데 사고 싶지 않은 <laughs> 그런 제품도 꽤 많아요. 근데 타이탄 어쿠스틱은 이쪽하고 이쪽이 입력과 출력이 거의 같은 수준의 그런 제품이라는 게 저희들한테 빨리 다가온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실제로 타이탄 어쿠스틱은 이게 아마 이 설계자 그리고 이 회사의 대표님의 우리는 이 제품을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컨셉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계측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현행 제품들 중에도 우리가 유-, 우리가 아는 유명한 턴테이블, 그렇게 싸지도 않은 이런 턴테이블 회사들도 그런 걸 생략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타이탄 어쿠스틱은 이런 거 있죠. azimuth나 좌우 채널 분리도 턴테이블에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wow flutter 같은 굉장히 기초적인, 하지만 그냥 숫자만 표기하고 마는 이런 것들을 실제로 계측을 해서 아예 데이터 자체를 그대로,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겠지만 구매자들한테 그 데이터를 그대로 공개를 하거나 보증서 형태로 우리 제품은 이런 수치와 품질을 보인다, 이런 걸 전달할 그럴 준비가 돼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이 제품의 만듦새를 뭐 제가 독일제라고 그냥 표현해서 그렇지만, 독일제라는 게 이 독일인의 감성이 이런 게 아니라 딱 맞아떨어지는, 비율도 그렇지만 일직선도 사실은 가공의 품질에 따라서는 멀리서 봤는 직선이었는데 가까이 와서 보니까 뭔가 좀 아쉬운 그런 제품들도 많거든요. 근데 타이탄 어쿠스틱은 소위 말하는 정밀 가공 있죠. 그것도 이제 제작자의 성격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주 반듯하게 그렇게 각이 지게 만든, 그리고 전체가 하나의 궤로 된 일부 부분을 빼고는 대부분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대전에 있는, 그러니까 외국 아니에요. 우리나라 대전에 있는 제작사에서 정밀 가공을 해서 그렇게 만든 plinth, 그리고 tone arm 메커니즘까지 그렇게 전부 제작을 하고, 플래터만 별도 외주 제작을 해요. 그러니까 각 부위별로 제작을 해야 되는 그 이유가 있는 그곳에서 만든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오디오 페어 때가 사실은 그래서 실제로 타이탄 어쿠스틱의 제품을 계측 수치도 보여드리면서 내부 메커니즘까지도 같이 알려드리는 그런 섹션을 하나 뒤에 두고 앞에서는 끊임없이 계속 음악을 들려드렸던, 그래서 그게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을 짧은 삼 일 동안이지만 충분히 소개한 그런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또 바로 올해 초에 또 뮌헨을 다녀왔고 굉장히 빠릅니다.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이 아직 많지도 않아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두 제품, 색깔만 다른 이 제품이 타이탄 어쿠스틱의 첫 제품이자 현재로서는 플래그십인 Tx100. 이게 브이티에이를 주행 중에 바늘이 턴테이블을 이렇게 긁어서 소리를 내는 중에도 뒤쪽에 조절할 수 있는, 그게 좀 특이했죠. 아마 다른 턴테이블에서 보기 힘든 그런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전원부가 아래쪽에 있죠. 전원부가 분리된 이런 플래그십 티엑스 백이 있고, 바로 아래 전원부 일체형의 티에스 백, 그리고 아직은 정보가 나오진 않았는데 그보다 한 단계 아래 주니어 기종도 개발 중이라고. 가격대를 그냥 소비자 가격 기준으로 살짝 알려드리면 플래그십 티엑스 백이 약 팔백만 원대, 그 다음에 바로 밑에 디에스 백이 오백만 원대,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더 아래 가격으로 주니어 기종을 제가 보기엔 내년이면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제품 포트폴리오가 균형을 잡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여하튼 저희는 지금 타이탄 어쿠스틱의 소리를 이 플래그십인 티엑스 백으로 듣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며칠 후에 오디오페어에서 두 개 부스에서 볼 수 있는데, 제가 좀 이따가 어느 부스에서 제품을 듣고 볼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처음 온 타이탄 어쿠스틱 시청실에서 이 티엑스 백의 소리를 그래도 한번 들어봐야죠. 이 시청실에서는 어떤 소리를 내고 있는지, 그리고 타이탄 어쿠스틱 소리를 아직 안 들어보신 분들, 아직 못 들어보신 분들은 대략 감을 잡으실 수 있게 세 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들려드리는 음악은 타이탄 어쿠스틱의 대표님이 테스트할 때도 그렇지만 자주 듣는 그런 곡들, 좋아하는 곡들 세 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Our bodies are hurting like hell.
They promise to never leave us alone. Our hearts are breaking like bones. They're picking stars like apples from the sky, threatening to throw them in the sea, so we won't have anything to gaze upon. What happened to liberty and the bridges we almost got done? What happened to that? What's going to take us home?
저희가 Tx100을 포함해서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을 이렇게 좀 더 가깝게 근거리에서 구조까지 이렇게 좀 설명해 드리는 그런 제품 리뷰는 또 별도로 소개해 드릴 일이 있을 거고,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지만 마침 오디오 페어를 막 참가하는 직전이라서 이걸 보러 오시란 얘기를 오늘 알려드리는 그런 성격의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은 굉장히 치밀한, 아, 거기까지 안 해도 되는데 하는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안 만들면 잠이 안 오는 이런 <laughs> 설계자, 제작자의 우리 제품의 시그너처 이런 거, 그런 설계를 했기 때문에 외관에서도 그런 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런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타이탄 어쿠스틱을 좋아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밑에 있는 이 전원부만 해도 제가 잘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턴테이블 전원부가 이 오씨엑스오 clock을 써서 그렇게 generating해서 시간을 똑같이 맞추게, 그 시간에 사인파에 맞추어서 돌아가게 회전하게 그렇게 만든 턴테이블이 있다는 거를 몰랐어요. 이 제품은 그렇게 회전 속도를 정확하게 맞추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만 해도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의 기계적인 완성도와 컨셉 이런 거를 짐작할 수 있겠죠. 실제로 소리가 그렇게 나타납니다. 제가 처음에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 소리를 듣고 느낀 거는 뭐냐면, 굉장히 소리가 젊고 싱싱하다 이런 느낌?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음원에 있는 소리 중에 이 소리가 여기까지는 파워 핸들링이 충분히 스트로크를 다 뻗어야 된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적당히 어느 선까지만 하고 듣기 좋게 만드는 그런 쪽이 아니라 원래 있는 신호까지는 다 들려줘야 되는 거예요. 충분히 동작을 다 한 다음에 그 소리가 정확하게 나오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가 그 소리를 내 취향대로 보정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야 사실 맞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만드는 게 쉽지 않다는 거는 꼭 제작해 보신 분이 아니더라도 오디오 기기를 많이 들어보신 분들, 특히 턴테이블, 이 엘피 플레이어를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느끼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턴테이블이 그래서 어렵습니다. 여러 부분이 다 영향을 주는 거죠. 이 바닥 plinth가 그렇고 회전하는 플래터의 사이즈, 무게, 그 다음에 정확하게 서로 대칭이 전방향이 맞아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중앙의 스핀들과 그 스핀들 바깥쪽에 재질도 서로 다르게 하고 각도가 정확히 맞아야 되는 건 물론이고, 그 다음에 이 모터 몇 극으로 만들어서 정확하게 또 회전을 시키느냐 이런 거, 그리고 이 tone arm, tone arm의 각도, 재질 이런 것들. 말씀드렸듯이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은 전체 제품의 대략 비율로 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알루미늄 재질로 만들었어요. 그 나머지 십 퍼센트 부분도 예를 들면 tone arm 같은 경우에 이제 카본을 사용하고 그 안쪽에 이제 차폐를 위해서 황동이 들어간다던가, 또 스핀들 바깥쪽에 역시 황동을 쓴다던가 이런 거, 부싱을 황동을 쓰는 거죠. 부분적으로 꼭 그 소재를 써야 되는 그런 거 외에는 전부 알루미늄으로, 알루미늄이 주는 하중과 전체적인 진동에 대한 그런 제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가공했을 때 사실 외관까지도 나중에 후가공해서 색깔을 입히고 기타 이런 디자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했을 때 알루미늄이 비싸긴 하지만 턴테이블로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이상적인 소재라는 거는 많이들 알려져 있을 거예요. 여하튼 그런 것들이 많이 감안된 제품이 타이탄 어쿠스틱의 제품인데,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들려드린 소리죠. 타이탄 어쿠스틱 소리를 직접 와서 들어보시고 실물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풀 스트로크로 뻗는, 저는 지난번 오디오쇼 때 원래 소리대로 그대로 튜닝을 하려고 애쓰는 제작자의 옆에서 그걸 맞추는 이런 과정을 보면서 느낀 게 저렇게 소리가 나야 되는구나. 실제로 그렇게 소리가 나는 채로 시연을 하게 돼서 이 제품의 소리가 지금 들려드린 대로 베이스는 타이트하고 정확하게 나오되 단정하게 소리를 내려고 빠르게 디케이를 시켜서 좀 심심한 베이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풀로 다 울리되 과도한 boosting이나 이런 게 생기지 않는 그런 아주 호쾌한 dynamics의 베이스, 그 다음에 높은 대역이 선명하고 아날로그에서 만들어진 staging은 스트리밍에서보다 훨씬 정교하게 뿌려집니다. 그게 디지털보다 아날로그하는 장점 중에 하나인데, 그런 것들이 아날로그 특유의 harmonics랑 결합이 돼서 생기는 아주 아날로그적인 staging 있죠. 어떤 면에서는 그 소리가 원래 아날로그 소리라고 머리로는 알면서 사람들이 정확하게 표현을 못해서 아, 아날로그가 감성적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은데, 그때 말하는 그 막연한 감성이 사실은 이런 아날로그적인 staging을 표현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에서 그런 staging이 나옵니다. 특히 지금 들어보신 중에 이 굉장히 오래된 녹음인데 무라빈스키가 지휘하는 차이콥스키 교향곡 오 번 사악장, 이런 곡을 그 이후에 훨씬 녹음이 잘 된 곡들만 듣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제대로 된 아날로그로 들어보니까 그 꽉 찬 타이트함의 느낌도 그렇고 dynamics가 이렇게 터질 때의 느낌도 그렇지만 악기가 총주로 짠 하고 이렇게 transient로 몰릴 때 있잖아요. 그때 그거를 낱낱이 풀어서 이렇게 들려주는 느낌이, 그게 디지털에서의 최고 해상도 아주 뛰어난 디에이씨로 프로세싱을 해서 들려주는 소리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사실 요런 순간을 듣기 위해서라도 아날로그를 고집하는, 평소에 스트리밍을 매일 들을 때는 못 느꼈다가 어느 날 이렇게 제대로 된 아날로그를 들어보면 아, 이래서 스트리밍이 아직 아날로그를 못 따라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딱 그런 부분이었어요. 자, 아마 오디오 페어에서는 이 티엑스 백과 티에스 백 두 제품이 다, 그리고 제품의 부분 부분, 이 제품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통은 그런 것까지도 뒤쪽에서 다 보실 수 있게 자료와 부품들을 이렇게 늘어놓은 이런 것까지도 아마 보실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그걸 보시면 어, 이 제품에 대한 신뢰감이 좀 더 많이 가게 될 거예요. 제가 아까 티엑스 백을 이 회사의 현재 플래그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미리 살짝 spoiling을 해드리자면 어, 사실은 이 제품은 앞으로 나올 이보다 훨씬 높은 등급의 레퍼런스 라인업들에 비하면 딱 중간쯤에 위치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건 아직 미리 할 얘기는 아닌데 이 제품이 제가 플래그십이라고 얘기를 해놓고 보니까 아직은 어떻게 생겼을지 상상을 할 수 없는, 실제 플래그십이 곧 보실 수 있을 거라는 뭐 그런 것도 살짝 미리 알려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오디오 페어에 와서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을 꼭 한번 보고 듣고 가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번 이 KALS 이천이십오 이 오디오 페어에서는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을 두 개의 부스에서 보실 수 있는데, 한쪽은 케이원 오디오 부스예요. 윌슨 오디오의 사브리나 V랑 나그라 제품들하고 그렇게 조합을 해서 나갈 테니까 아마 그 부스에 가시면 타이탄 어쿠스틱 대표님과 직접 대화도 하시고 뭐 물어보실 거 있으면 물어보실 수도 있을 그런 케이원 부스의 제품이 일단 하나가 나가고, 또 한쪽은 이 바쿤 매니아, 바쿤 제품들하고 매칭한 그런 소리를 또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을 서로 환경이 다른 두 곡 소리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는 재미도 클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설명에 이 부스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꼭 가서 타이탄 어쿠스틱 제품으로 엘피 소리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는 오늘 처음 온 이 타이탄 어쿠스틱 시청실에서 그래도 소리를 안 들어볼 수 없어서 티엑스 백으로 음악 한 몇 곡을 들어봤고, 부스에 오셔서 훨씬 많은 곡들, 본인이 듣고 싶은 엘피도 한번 가져오셔서 직접 틀어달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 재미죠, 오디오쇼가. 그리고 본인이 아는 곡으로 들어봐야 그 제품 소리가 어느 정도인지 바로 판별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여기서 타이탄 어쿠스틱에 대한, 그리고 오디오쇼에서 곧 만나게 될 그런 얘기들을 미리 알려드리고, 다음 시간에 타이탄 어쿠스틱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시간을 또 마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